오늘 주신 말씀은 시편 74편 12절로 23절 말씀입니다. 시편 74편 12절로 23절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예로부터 나의 왕이시라 사람에게 구원을 베푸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능력으로 바다를 나누시고 물 가운데 용들의 머리를 깨뜨리셨으며 리워야단의 머리를 부수시고 그것을 사막에 사는 자에게 음식물로 주셨으며 주께서 바위를 쪼개어 큰 물을 내시며 주께서 늘 흐르는 강들을 마르게 하셨나이다. 낮도 주의 것이요 밤도 주의 것이라. 주께서 빛과 해를 마련하셨으며 주께서 땅의 경계를 정하시며 주께서 여름과 겨울을 만드셨나이다. 여호와여, 이것을 기억하소서. 원수가 주를 비방하며 우매한 백성이 주의 이름을 능욕하였나이다. 주의 맷비둘기의 생명을 들짐승에게 주지 마시며 주의 가난한 자의 목숨을 영원히 잊지 마소서. 그 언약을 눈여겨보소서. 무릇 땅의 어두운 곳에 포악한 자의 처소가 가득하나이다. 학대받는 자가 부끄러이 돌아가게 하지 마시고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가 주의 이름을 찬송하게 하소서. 하나님이여, 일어나 주의 원통함을 푸시고 우매한 자가 종일 주를 비방하는 것을 기억하소서. 주의 대적들의 소리를 잊지 마소서. 일어나 주께 항거하는 자의 떠드는 소리가 항상 주께 상달되나이다. 아멘. 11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하는 고통과 환난들, 그 대적들의 그 행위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 호소하는 모습이었지요. 그리고 이제 12절부터 갑자기 하나님의 영광에 대해서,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해서 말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거 기억하세요. 어려울수록 하나님께서 내게 어떤 일을 베푸셨었는지, 어떤 은혜를 베푸셨는지 그걸 기억하세요. 그래야 우리의 믿음이 다시 굳건해지고 우리가 다시 소망을 가질 수 있고 우리가 믿음으로 일어설 수 있는 것입니다. 12절 보니까 하나님은 예로부터 나의 왕이시라 사람에게 구원을 베푸셨나이다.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셨습니다. 주께서 주의 능력으로 바다를 나누시고, 바다를 나눴다는 건 홍해를 갈랐던 그 사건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출애굽 당시의 얘기를 지금 거론하는 겁니다. 물 가운데 용들의 머리를 깨뜨리셨으며 리워야단의 머리를 부수시고 그것을 사막 사는 자에게 음식물로 주셨으며, 이렇게 표현했는데요. 용들이라고 번역된 단어는 뱀, 용, 바다 괴물, 고래 이런 단어로 번역될 수 있는 그런 단어고요. 리워야단은 뭔지 잘 몰라요. 그러나 바다에 사는 아주 거대한 짐승, 거대한 괴물을 뜻하는 단어인데요. 아마도 공룡의 일종이 아니었을까라는 추측을 할 수 있어요. 그 시대에 공룡이 살았어요? 여러분, 진화론이 나오면서 진화론자들이 연대를 만들면서 공룡은 어느 시대 때 살았어 하고 연대를 정하면서 공룡이 사람과 공존하지 않은 것처럼 만들어버렸는데요. 역사 기록에 보면 공룡에 대한 기록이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벽화 같은 데도 공룡과 사람이 같이 있는 모습들이 그려진 벽화들이 꽤 많이 있고요. 고대 벽화들이요. 그리고 또 그 남아메리카의 한 그 원주민 마을에서는 수많은 토기가 발견되는데 그 토기의 모양들이 다 공룡의 모양들이에요. 이건 사람과 공룡이 함께 살았다는 것을 증명하는 내용들이에요. 아마 이 시편 기자가 이 시편을 쓸 당시에는 공룡이 많이는 안 남아 있었어도 가끔 정말 드물게 볼 수 있는 형태로 남아 있었지 않을까 싶어요. 어쨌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공룡이 그때 있었냐 없었냐 그게 아니고요. 이 용들의 머리를 깨뜨렸고 리워야단의 머리를 부셨다. 이게 다 뭐냐면 물 가운데 있는 큰 괴물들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이건 애굽을 상징하는 거예요. 애굽을 치셨다. 그 홍해를 가른 그 사건을 통해서 애굽을 크게 치셨다. 그 전에 10개 재앙으로 크게 치셨다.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15절에 주께서 바위를 쪼개어 큰 물을 내시며, 그 바위를 갈랐던 사건이 있었지요. 그래서 큰 물이 나왔던, 그래서 물을 먹었던 사건들이 있었지요. 그걸 얘기하는 거지요. 그리고서 이제 더 과거로 갑니다. 낮도 주의 것이요 밤도 주의 것이요 주께서 빛과 해를 마련하셨으며, 이게 창조에 대한 얘기지요. 주께서 땅의 경계를 정하시며 주께서 여름과 겨울을 만드셨나이다. 창조 때의 얘기를 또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의 역사를 다시 기억하는 거예요. 그리고서 다시 말합니다. 여호와여 이것을 기억하소서. 원수가 주를 비방하며 우매한 백성이 주의 이름을 능욕하였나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은 우매하고 미련하다는 거지요. 그들이 주님을 비방하고 주님을 욕되게 하고 있습니다. 주의 맷비둘기의 생명을 들짐승에게 주지 마시며 주의 가난한 자의 목숨을 영원히 잊지 마소서. 맷비둘기는요, 힘없는 백성들, 힘없고 약한 백성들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없고 약한 백성들의 생명, 그리고 가난한 자들의 목숨을 악한 자들에게 넘겨주지 말아 주십시오. 그런 표현인 거예요. 그 언약을 눈여겨보소서. 무릇 땅이 어두운 곳에 포악한 자의 처소가 가득합니다. 학대받는 자가 부끄러이 돌아가게 하지 마시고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가 주의 이름을 찬송하게 하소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가난한 자를 돌아보시기 원하십니까? 가난한 자들을 돌보기 원하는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그걸 믿는다면 우리 또한 가난한 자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 또한 연약한 자들을 돌아보는 것이 마땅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그들에게 있는 걸 안다면 우리도 그래야지요. 그리고서 다시 한번 이제 그 악한 자들을 벌해달라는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이여 일어나 주의 원통함을 푸시고 우매한 자가 종일 주를 비방하는 것을 기억하소서. 주의 대적들의 소리를 잊지 마소서. 일어나 주께 항거하는 자의 떠드는 소리가 항상 주께 상달되나이다.
일어나 주께 항거하는 자의 소리가, 떠드는 소리가 항상 주께 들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대적들의 소리를 잊지 마시고 갚아주십시오. 이런 얘기인데요. 여러분, 이 대적들을 멸해달라는 악인들의 그 행위에 대해서 갚아달라는 말 속에는요, 뭘 연관시켜요? 약한 자들을 구원해달라는 것에 연관되어 있는 거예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거지만 공의와 사랑은 따로 돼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랑 안에 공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약한 자들을 괴롭히는 저들, 약한 자들을 약탈하고 힘들게 하는 저들, 그들을 벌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정의가 세워져야 되는 것은 약한 자들을 위해서예요. 그 하나님의 사랑 때문입니다. 그것을 기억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과거에 얼마나 큰 능력을 행하셨는지 기억하십시오. 또 나에게 얼마나 큰 은혜를 베푸셨는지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실망하지 마십시오. 좌절하지 마십시오. 다시 일어나시고 다시 믿음으로 기도하시고 다시 주님께 부르짖으시고 다시 주님과 동행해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시대에도 악한 자들이 많이 있고 악한 자들이 연약한 자들을 괴롭히며 믿는 자들을 괴롭히며 힘들게 하는 일이 정말로 많이 있는 것을 고백합니다. 우리에게 힘든 일이 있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에 우리가 주님의 능력과 권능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닥친 힘든 일, 어려운 일로 좌절하고 절망하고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얼마나 큰 분이신지, 얼마나 놀라운 분이신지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엎드리게 하여 주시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자들을 위하여서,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서, 부족한 자들, 또 주님을 의뢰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서 악인들을 멸하여 주시고 악인들의 그 기세를 꺾어 주시고 모든 사람들이, 온 세상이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주님 앞에 엎드리는 세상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 감사합니다. 우리를 건지시며 돌보시며 새롭게 하심 감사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